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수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가수 천명훈 씨가 임영웅 씨를 언급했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오전 열한 시에 방송된 케이비에스 쿨 에프엠 라디오 박명수의 라디오쇼에서는 박성호 씨와 천명훈 씨가 게스트로 출연했는데요. 이날 천명훈 씨는 티비조선 미스터트롯에 참가한 이후 근황을 전했습니다. 최근 신곡 명훈이 간다를 발매한 천명훈 씨는 뉴 트롯 가수로 거듭났다. 감히 그렇게 말씀드린다 라며 홍보에 나섰는데요. 이에 디제이 박명수 씨는 미스터트롯 참가자들이 최근 많은 부와 명예를 얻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천명훈 씨는 저도 부와 명예를 얻으려 하고 있다라면서도 현재는 마이너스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내게 했는데요. 그런가 하면 천명훈 씨는 직업의 섬세한 세계 고정 코너로 월 수입에 대한 질문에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마이너스다. 최근에 음원을 내면서 뮤직비디오 등등 저희 지분이 들어간 게 좀 있다. 회사와 공동으로 투자했다며 금전적 상황이 좋지 않음을 솔직하게 밝혔습니다. 이후에 신곡 내용을 듣고 디제이 박명수 씨는 임영웅을 정면 돌파하는 것이 어떤가라고 질문을 했는데요. 이에 대해서 천명훈 씨는 어우, 임영웅은 안 된다 라면서도 동원 선배와 잠원 선배와는 어깨를 나란히 하고 싶다라고 밝혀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의 이별 무대 영상이 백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지난 유월 십팔일 임영웅 씨의 유튜브 채널에는 임영웅 이별 사랑의 콜센타라는 제목으로 영상이 업로드가 되었는데요. 저도 이 영상을 정말 다섯 번 이상은 봤습니다. 너무 좋아서요. 그리고 이 해당 영상은 꾸준한 인기를 모으며 지난 이십사일 기준 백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가 출연한 티바 두 마리 치킨 광고 티저 영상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같은 날 티바 두 마리 치킨 측은 유튜브 채널을 통해 티저 일 티바 두 마리 치킨 임영웅 씨에프 티저 궁금해요? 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업로드했는데요. 해당 영상 속에서 임영웅 씨는 밝은 표정을 지은 채 어딘가를 향해 뛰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는 특히 임영웅 씨의 남다른 수트핏과 비주얼이 팬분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해당 영상의 씨에프 본편은 오는 구월 일일에 on air 될 예정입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를 비롯한 미스터트롯 멤버들의 콘서트 기념사진이 대방출되었습니다. 같은 날 미스터트롯 공식 에스엔에스에는 미스터트롯 콘서트 이벤트 코너 콘서트를 찾아주신 여러분과 함께 가족사진 찰칵이라는 글과 함께 총 스물한 장의 사진이 게재가 되었습니다. 정말 많죠? 공개가 된 사진들 속에는 콘서트에 방문한 팬분들을 배경으로 임영웅 씨를 비롯한 미스터트롯 멤버들이 흰색 수트를 입은 채 훈훈한 비주얼을 자랑하고 있는 모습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현재는 코로나십구 재확산으로 콘서트가 중단이 되었지만 얼른 코로나가 종식되어 콘서트가 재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배우 최란 씨와 김영옥님이 트로트를 향한 사랑을 보였습니다. 앞서 김영옥님은 임영웅 씨의 찐팬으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데요. 같은 날 밤 열 시에 방송된 티비조선 스타 다큐 마이웨이가 방송이 되었습니다. 이날 스타 다큐 마이웨이에서는 최란 씨와 김영옥님이 대기실에서 함께 트로트를 들으며 취미를 공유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때 최란 씨는 나는 이찬원과 영탁이한테 미쳐있다 라는 깊은 팬심을 언급했습니다. 이에 김영옥님도 나는 임영웅이다 라며 임영웅 씨를 향한 사랑을 꾸준히 드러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를 비롯한 트롯돌이 빠른 속도로 광고계를 접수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스터트롯 시청층 대부분이 사공오공 주부로 소비시장을 주도하는 세대인데요. 광고계에서는 하반기 모델료가 상반기 대비 최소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가량 인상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광고계에서는 임영웅 씨와 영탁 씨 경우 이미 출연 중인 광고 모델료만 해도 이십억 원 안팎에 육박할 것으로 추산되었는데요. 두 사람은 각각 열 편 내외 광고 주인공으로 발탁되었습니다. 치킨과 피자 등 일부 품목에서는 경쟁 브랜드의 모델로 등장을 했는데요. 임영웅 씨는 티바 두 마리 치킨과 청년 피자의 모델로 활약 중입니다. 더불어 한국 야쿠르트는 발효 홍삼 브랜드 발휘의 모델로 임영웅 씨와 영탁 씨를 더블 캐스팅하기도 했는데요. 이는 삼월에서 오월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무려 백육십이 퍼센트나 증가하며 홍삼 후발 브랜드 가운데 가장 두드러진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어 임영웅 커피라는 닉네임이 붙은 매일유업의 바리스타 룰스 유튜브 광고는 on air 팔 주 만에 천만 뷰를 돌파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쌍용차 지포 렉스턴은 임영웅 씨를 모델로 기용한 이후 오월 판매량이 전월 대비 육십일 퍼센트나 늘었는데요. 하반기에는 임영웅 씨가 또 어떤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활약할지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히어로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